오늘 저녁에 비가 온다고 해서 마지막 벚꽃을 보려고 양재 시민의 숲에 왔어요. 하늘이 약간 조금 아직은 구름이 많긴 한데 파란 하늘이 좀 보이긴 하는데 이제 오늘 저녁에 비가 올 것 같아요. 시민의 숲. 벚꽃이 벌써 많이 떨어진 모습이네요. 확실히 만개는 지난 것 같아요. 벚꽃잎이 흩날리는.
제발 어떡해. 서로 찍고.
와, 여기 너무 이쁘다. 여기 사진 찍어야겠다.
여기 내려갈래?
여의 1교. 확실히 여기에 사람이 많네요.
서로 찍어 이쁘네. 오늘 헬스를 시작한 우리 지민씨. 아, 네, 과장님. 과장님 혹시 지금
감사합니다.
지금
아, <laughs> 놓쳤어.
<laughs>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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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케이. 오, 오. 잡았어? 오!
뭐야?
오! 오!
어디, 어디? 어디? 아, 뭐야. 계속 떨어지고.
오! 오!
내 위로 안 보여. 내 위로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진다, 떨어진다.
엄청 많이 떨어진다. 잡았어!
오케이.
3개!
다 꺼내봐.
3개!
하나, 둘, 셋. 오빠 거 3개.
뭐, 3개?
하나, 둘, 셋.
소원 빌어, 이제 소원 빌어.
야! 미션 컴플리트.
소원 빌어.
로또 1등, 로또 1등 되게 해주세요.
아니야, 그런 거 그냥 말 안 하고 비는 거야.
로또 1등. 로또 1등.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laughs>
사람들 신경 쓰일 것 같아.
귀여워. 아, 이런 걸 찍어야 돼. 그래서 계속 찍고 있어야 돼.
둘 다 말도 없이.
<laughs>
홀리듯이,
따라가다가 다시 <laughs> 벨리곰 보자마자 <laughs> 급뛰어. 귀여워. 두둥 두둥. <laughs> 선생님이 사주신 빙수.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 30주년 기념으로 여행 떠나요.
출발!
포천으로 갈 거예요.
저스카운 기장.
여기는 완전 지금이 만개다.
이쪽 들어오면은 오른편에 바로 침대가 있고 여기 TV도 있고요. 간단한 식탁도 있고 여기 냉장고, 취사시설, 전자레인지, 밥솥, 포트도 있고 1인 인덕션도 있네요. 그리고 왼편에는 테이블도 마련돼 있고 여기 거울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문 열면은 이런 풍경이 보이고요.
요걸 봐야 알겠네. 지도.
이건 뭐지?
요거 지도를 봐야 알겠어.
지도를 봐야 알겠다고? 아, 왜 안 들어와, 아빠? 왜 계속 거기 있어?
이 사람이 네 아빠가 두 개만 열어가 빨리 들어오겠니?
<laughs>
너 같으면 들어오겠니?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편이에요. 펜션이 겉외관은 좀 오래돼 보이는데 안에는 굉장히 깔끔한 편이네요. 이렇게. 짜잔.
네가 이렇게
엄마 이제 만 나이래, 만 나이. 한 살 더 어려졌어.
이렇게 이런 시간을 보낼 줄.
어딘가요? 아, 예. 예, 이건 뭇국인데 뜨겁습니다.
네.
탕후루. 지민이 유튜브 이거 진짜 이거 사갖고 인형옷 사갖고 이거 올인이라고.
<laughs> 옛날 거 파네 다. 2000년대로 돌아온 것 같은데? 이게 다 옛날 그 두더지 게임들 이런 거.
지민아 벚꽃.
<gasps> 예쁘다.
다른 데 가서 여기 우리 벚꽃 안 돼. 벚꽃 이쁘다.
그니까.
아.
여보, 우리 러브다, 러브. 일로 와봐봐. 여보야, 일로 와봐. 나 이거. 나 자꾸 일로 와봐. 마스크 내려놔. 저 나무 있는 쪽에서 이 사진 찍은 거는 정말 돌담벽은 나오고.
음.
내가 왜 화장실 많이 가나 그랬더니 아침에 커피를 그렇게 마셔서 그리고 이제 이거 먹으면 또 화장실 또 들어가. 올리고 싶은데 없어, 돌이. 여기다 올리면 돼. 됐어.
도배야, 도배.
나왔네. 이쁘네, 여기.
그렇지, 들어가.
오.
우리 아들 차.
70 보면 알아, 60.
왠지 차가 덜덜 떨리는 게 승균이의 마음 같은 건 제 느낌일까요?
네.
잠시 후 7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인상 쓰고 있는 그의 미간. <laughs> 집중의 미간.